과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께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참으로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가장 두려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크고 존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욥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은가. 사람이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지를 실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높은 별들을 무수히 하늘에 달아놓으셨습니다. 보라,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은가. 우리가 아무리 상상의 나래를 동원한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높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일단 모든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고 권위를 무너뜨리는 시대이기 때문에 높은 대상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을 잘 모르는 시대가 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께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가장 두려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인들에게 잊혀진 대표적인 주제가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크고 가장 존귀하시고 가장 두려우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천국과 지옥을 직접 만드시고 불변하시는 절대자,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우리가 아무리 피해 다녀도 우리의 삶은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넘겨보시겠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칠 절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엄위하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니시라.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엄위하시오며 천만 천사들이 둘러있는 그곳에서조차 가장 두려워할 분으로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것보다 두려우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무한히 광대하시고 무한히 높으시고 무한히 두려우신 그 하나님 앞에서 바른 태도를 취하지 않는 것보다 사실 두려운 일은 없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보면 이집트의 파라오 왕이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를 모조리 죽이라고 산파에게 명령합니다. 당시 파라오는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명령을 거절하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아이를 살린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히브리 산파들은 이집트 파라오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생을 살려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지속적으로 유혹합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취하리이까? 하나님 앞에서. 요셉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의 시선을 크게 의식했다는 겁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였던 존 낙스의 비문에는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세상에서 사람의 얼굴을 두려워한 적이 없는 사람이 여기 누워있노라. 부모님보다, 왕보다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장 높은 위치에 모시고 그 앞에서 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땅이여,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할지어다. 인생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지, 얼마나 크신 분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정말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우리의 생을 오직 하나님께만 걸고 그분께 바짝 기대어서 하나님 앞에서 남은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살게 됩니다.